2022학년도 국민대학교 조형실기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김희서입니다. 학교에서 수업하는 도중에 결과를 확인해서 금상 탔다고 소리 질렀더니 애들이 <laughs> 많이 축하해줘서 기분이 좋았고요. 탈 거라고 예상을 못해서 받고 나서 굉장히 약간 당황스러웠지만 좋은 <laughs> 결과가 나서 기분이 좋았어요. 저희 엄마도 되게 처음에는 놀랐는데 나중 가서는 대단하다고 해줬던 것 같아요. 문제가 딱 받자마자 느낀 게 제가 여태 봐온 기소 문제들처럼 약간 구조적으로 나오기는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나마 그 문제에서 배운 대로 뽑아 쓸 수 있는 게 의자밖에 없어서 의자를 좀 맥락 있고 좀 납득이 가게 배치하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배치를 했어요. 그냥 의자가 아니라 등받이 부분이 약간 사다리처럼 생겨가지고 그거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의자끼리 엮어서 모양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의자 두 개를 겹쳐놓고 그 사이에 의자가 끼워지는 모양으로 했고, 그냥 맥락 없이 흩뜨려 놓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의자랑 토끼랑 이왕이면 좀 상호작용을 하는 편이 더 말이 되니까 그 의자로 만든 구조물에 토끼가 올라가서 다리도 끼워놓고 앉아서 팔도 뻗고 하는 모습을 그것도 약간 <laughs> 납득이 가게 그리려고 했어요. 배경 그린 사람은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다들 기소를 오래 했는지 밀도가 되게 좋게 나왔는데 저는 연필로 빨리 할 자신 없어서 그냥 색연필로 했어요. <laughs> 색연필로 배경한 사람 많이 없었고, 배경을 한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림 밀도 자체가 다 나와서 배경을 안 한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
배경을 해야겠다라는 생각, 그 짧은 시간 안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
시간이 남아서.
대단스. 그리고 쌤이 좀 이렇게 다른 친구들하고 좀 차이점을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뭐냐면, 커피콩이 움직이는 궤적을 일반적으로 그냥 꼬리 달기의 이런 잔상 표현으로 일반적으로 할 텐데, 해석관을 보면은 마치 그 커피 향처럼 기체처럼 표현을 했던 것 같거든.
네.
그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딱 순간 떠올렸고 이렇게 표현했는지, 어떤 식으로 드러나게 하려고 했는지 좀.
원래 약간 그런 쪽으로 많이 훈련을 해서 그런가 커피콩이니까 행성 궤적처럼 그린 애들처럼 이렇게 빠르게 떨어지는 꼬리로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요. 저는 그냥 커피콩이니까 향기 궤적으로 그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냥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 보면서 저거 들여보내줘도 되나 <laughs> 했는데 되게 예전에 갔던 대학교 대회는 무슨 전시장, 체육관 같은 데를 쫙 비워서 책상을 개인으로 이렇게 놔줬던 것 같은데 그냥 교실 같은 데서 시험을 봐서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고 약간 익숙한 환경이라서 좋았어요. 밀도는 다들 저보다 많이 저만큼 다 나온 것 같은데 내용을 보니까 막 토끼가 갑자기 뛰어다니고 있어가지고 저랑 문제풀이 방향이 완전 다르길래 약간 잘못 그린 건가? 했는데 되게 풀이는 다양했던 것 같아요. 그 의자를 쓰는 게. 높은 상을 탄 그림들이 딱히 퀄리티가 막 좋은 거는 아닌데 입선이나 특선 받은 그림들에 비해서 좀 제가 받은 유형, 그 토끼 유형 그림들은 확실히 의자를 좀 맥락 있게, 설득력 있게 쓴 그림들이 많이 뽑힌 것 같고, 볼펜 해체해서 놀이터 만드는 건 되게 idea가 엄청 다양했어요. 토끼는 어느 정도 포맷이 비슷했는데 걔는 조금 되게 신기한 그림들 많아서 신기했고, 필름지가 그나마 제일 무난하고 약간 표현력 위주의 문제로 된 것 같아요. 그냥 기소를 이거 대회 나가려고 처음 시작해서 한 달 준비하고 나갔는데 준비하는 동안에는 그냥 역대 나왔던 국민대 다른 기소 문제들 풀어보고 서로 보완할 점 찾고 얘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우선 상을 탔으니까 국민대 특기자 전형 포폴 만들어서 지원해보고 한 번에 붙으면 좋겠지만 못 붙으면 저는 정시로 넘어갈 것 같아요. <laughs> 다들 힘내서 열심히 그려서 대학교에서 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